안녕하세요. 여의도에서 신속하고 정확하게 돈 되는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여의도 정보맨 여정입니다. 속보입니다. 아, 방금 실손보험 청구 간소화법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를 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실손보험 가입자 수는요, 무려 삼천구백구십칠만 명이나 되는데요. 그러니까 가족들 분들 중에서 한 분 이상은요, 이 실손보험에 가입되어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동안 이 실손보험을 청구하는 것이 매우 불편했어요. 이번에 이 보험료 받는 방법이 바뀐 겁니다. 어떻게 신청해야 잘 받을 수 있을까요? 그 방법을 아주 요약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보가 곧 돈입니다. 돈이 되는 정보, 여의도 정보맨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내년부터 병원 진료 후에요, 바로 보험금을 이젠 청구할 수 있게 됩니다. 아, 오늘이에요. 육 일 본회의에서 실손의료보험 청구 과정 간소화를 골자로 하는 보험업법 개정안이 이제 처리가 됐습니다. 지금 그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 복잡한 절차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보험금 청구해 보신 분들은 다 아시죠? 어떻게 해야 되죠? 내가 해당 요양기관에 방문해서, 어디에요? 병원 방문해서 진료 영수증, 세부내역서, 진단서 이런 거 서류를 발급받죠? 그 다음에 뭐래요? 이거를 보험회사 쪽으로 보내줘야 됩니다. 스캔 뜨던 아니면은 뭐 팩스로 하던 온라인으로 하던 다 일일이 사진 찍어서 보험사에 내가 전송해야 돼요. 너무 불편한 거예요. 그 다음에 소액인 경우에 신청 포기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예 소액이니까 너무 번잡스러워, 너무 번거스러워, 이러니까 아예 포기하신 분도 많았거든요. 이게 이제는 바뀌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바뀌느냐? 보험회사는요, 이 실손의료보험 보험금 청구를 위한 전산 시스템을 구축하게 됩니다. 한마디로 어, 보험회사는요, 이젠 그 데이터를 여러분께 받는 게 아니라 전산으로 받는데, 그러면 그 데이터는 누가 주느냐? 병원, 이런 요양기관이 줍니다. 무슨 얘기예요? 여러분요, 가입자 요청에 따라, 그러니까 여러분인 거예요. 우린 겁니다. 가입자 요청에 따라 관련 서류를 보험회사에 전자적으로 전송해요. 자, 어떻게 바뀌느냐? 이런 겁니다. 내가 이제 병원에 가요. 그러면 이제는 그 카운터에서 <laughs> 어, 간호사한테나 아니면 간호조무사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내 보험금 청구하게 이거 보험회사 쪽으로 넘겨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 병원 등이 어떻게 돼요? 그 데이터를 나한테 주는 게 아니라 이 전산 시스템으로 업로드를 하는 겁니다. 그럼 보험회사가 신청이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할 게 없어요. 나는 이제는 병원 이런 데에다가 요청만 하면 되는 겁니다. 이게 오늘 바뀐 이 간소화법이에요. 굉장히 심플해졌죠. 개정안에는요, 보험사 전산 시스템 구축 운영 과정에서 얻는 정보 자료를 업무 외의 용도로 사용하는 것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이게 왜 그렇죠? 그렇죠. 보험회사가 내 의료 데이터를 가지고 다르게 쓸 수도 있잖아요. 그거를 방지하고자 하는 거예요. 이런 어떤 처벌 조항도 같이 들어갔다는 거고, 그러면 이러한 시스템들이, 이런 바뀐 시스템이 언제부터 들어가느냐? 자, 공포 일 년 이후부터 시행됩니다. 한마디로 내년, 내년 한 시월쯤 이게 들어간다는 얘기죠. 그럼 이제 의원급 같은 데 있잖아요. 좀 작은 병원들 같은 경우에는 인력도 없고 영세하잖아요. 자, 의원급 의료기관, 약국 이런 데서는요, 이 년까지 유예기간을 뒀어요. 한마디로 내년이 아니라 내후년까지 봐주겠다. 하지만, 하지만 내후년에는 무조건 이, 어, 실손의료보험 청구 간소화 제도를 꼭 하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우리의 생활은 굉장히 좀 편리해지는 겁니다. 실손보험 청구하는 거 굉장히 간소화되는 거죠. 근데 과제도 있습니다. 이게 사실 이천구 년부터 나왔던 얘기예요. 근데 이게 왜 계속적으로 개정이 안 됐냐 그러면 개인정보 유출 때문에 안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의료계 입장에서는 그거예요. 환자의 의료 데이터를 보험회사 쪽으로 바로 넘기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됐습니까? 보험회사에서 이거를 사적으로 다르게 쓸 수 있다. 그리고 뭐 개인정보 유출들로 인해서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고 해서 사실 반대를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보험업계는 이렇게 해야 된다. 그러니까 인력이 많이 감소되고 전산으로 되면 편하다. 의료계는 안 된다. 예, 이렇게 이제는 맞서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일단 지금 오늘 개정안 통해서 이제 보험업계가 요구했던, 보험업계가 가장 원했던 이 전산 처리가 사실 이제는 통과가 되고 내년부터는 이게 들어가는 겁니다. 의사협회는요, 어, 아직도 이제는 여전히 제삼 중개기관을 보험개발원으로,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의 데이터가요, 이제는, 어, 보험회사 쪽으로 바로 가는 게 아니라 제삼 중개기관으로 가요. 이게 보험개발원으로 돼 있습니다. 그럼 이 보험개발원이 데이터를 모아서 보험, 각 보험회사로 이렇게 넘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부정적이다 이거죠. 그 다음에 환자 진료 정보가 악용될 소지가 있기 때문에 의사협회에서는 사실 반대를 하고 있었던 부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일단은 개정이 됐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제 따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거고, 이게 어느 정도 합의가 되느냐 이런 것도 이제는 시행령을 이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것도 굉장히 이제 과제로 안고 있지만, 일단, 어, 의료 소비자 입장에서 본다 그러면, 또한 실손보험을 청구하는 입장에서 본다 그러면 굉장히 심플해졌다. 자, 그럼 오늘의 이슈 좀 정리해 볼까요? 이제 앞으로 여러분께서 실손보험, 실손보험은 뭐냐면 실비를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제 다치거나 입원했을 때 내가 들었던 보험료, 그 실비를 이제는 보험회사한테 받는 거죠. 실손보험을 청구할 때 과거처럼, 지금 하는 것처럼 일일이 다 영수증 띄어와, 특히 이제 종합병원, 그러니까 큰 병원, 대학병원 가신 분들은 더 어렵죠. 귀찮죠. 막 여기 와서 뛰어야 되고 저 와서 뛰어야 되고 그렇잖아요. 사람도 길고 줄도 길고, 이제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이제 병원 쪽에 가서 나 이거 보험 청구하겠습니다 라고 하면 병원이 알아서 보험업계 쪽으로, 보험회사 쪽으로 데이터를 전산 처리해서 넘긴다라는 것. 그럼 나는 이제는 할 게 아무것도 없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변했다. 어, 이렇게 이제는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개정안이 나왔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뉴스 여러분 정리해 드렸으니까 알고 계시면 이게 힘이고요. 이게 결국 돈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의 시간을 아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오늘의 어, 뉴스 꼭 챙겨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의도 정보맨은요, 어, 매일 밤 여덟 시에 새로운 정보로 어, 여러분께 꼭 돈이 되고 어, 정말 피가 되는 정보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 오늘 있었던 이슈를 이제 정리해드리는 여정 뉴스가 있고요. 또한 소상공인들을 위한 소상공인 뉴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재테크라든지 경제 이슈도 어, 정말 중요한 정보, 여러분 꼭 알아야 될 정보를 뽑아서 드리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매일 밤 여덟 시에 보시면, 아니면 그 이후라도 보시면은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된다라는 거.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지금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우리 구독자이신 분들은 남아 계십시오. 인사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여정 가족님들 남아 계셨죠? 자, 제가 이제는 여정 뉴스로 해서 어, 그날에 있었던 꼭 중요한 정보들을 이렇게 속보 형식으로 매일매일 어, 또 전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를 위한 정보 있으면 바로 전해드리고, 그 다음에 여러분께서 또 이외에 다양한 이슈들 꼭 알아야 될 정보들을 뽑아서 뽑아서 여의도 정보맨이 드릴 테니까 매일 밤 여덟 시 많이 기대해 주시고, 다 이게 피가 되고 살이 되죠. 실손보험 저도 있거든요. 근데 그 제출할 때마다 굉장히 불편했어요. 사실 시간도 많이 뺏기고, 그리고 우리 가족들 것도 제가 다 신청하는데 아, 굉장히 시간 많이 뺏기거든요. 만약에 이 간소화가 이제 내년부터 처리가 되니까 너무 편리해지죠. 그래서 이런 정보들을 알아야 돼요. 우리는 아는 게 힘입니다, 결국에는. 그래서 바뀐 뭐 개정안들 이런 것들도 다 제가 여러분 보기 편하게 정리해 드릴 거니까 여정 채널만 계속 보시면은 여러분 힘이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오늘 사실 이 개정안 처리를 보면서 음, 안타까운, 좀 아쉬웠던 거는 도대체 소상공인 손실보상법 이거 개정안은 언제 처리될까요? <laughs> 저는 그걸 느꼈어요. 어, 여러분 여정 가족님들도 아마 해당하신 분들, 관계가 있으신 분들은 아마 오늘 생각 못 하셨던 부분일 겁니다. 이게 국회에서 개정안이 된 거거든요. 이 손실보상법에 대해, 아니 그 실손보험에 대해서 보험업법이 개정된 거잖아요. 그럼 소상공인 관련 이런 손실보상법도 좀 국회에서 논의가 돼서 개정이 됐으면 좋겠다는 거죠. 손실보상 소급 적용이 되려면 어, 소급 적용이 되려면 손실보상법이 개정이 돼야 되는 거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국회에서 개정이 안 되면 처리가 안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다양한 다른 어떤 법안들은 국회의원들이 나서서 지금 처리를 하고 개정안이 나오고 있는데 도대체 소상공인에 대한 손실보상법은 언제 개정할까요? 참 답답한 노릇이다라는 거.
어, 그래서 이런 부분이 조금 빨리 국회의원들이 나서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 여정가족님도 아마 해당하신 분들, 그 손실보상에 해당하신 분들은 아마 간절한 마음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자, 우리 여정가족님들 되겠죠? 아, 저는 뭐 개정안의 목소리가 분명히 국회의원들 입에서 어, 총선 전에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저는 희망을 좀 걸어 보겠습니다. 희망하는 대로 되죠. 우리가 바라는 대로 됩니다. 자, 오늘도 우리가 외치면서 오늘 방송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 시월 육일이었습니다. 시월 육일 여정, 어, 여의도 정보맨, 어, 방송 마무리 짓고요. 오늘 이제 한 가지 말씀드리면 오늘 이제 오프라인 강의가 있었습니다. 우리 무료, 어, 모임이었죠. 많은 분들이 오셨고요. 오늘 저한테 또 연락 주신 분들 중에서 부산에서 오신 분도 계셨더라고요. 와, 부산에서 케이스 타고 네 시 반에 차 타고 오셨대요. 그 다음에 또 오늘 또 인사하셨던 대전에 오신 분도 계시고, 그 내용은 우리가 내일, 어, 주말입니다. 토요일이죠. 어, 주말 지원금 정보 때 우리 여정 모임 좀 summary해서 좀 요약해서 또, 어, 좀 전해드릴게요. 재밌는 에피소드 있으니까 우리 내일 주간 방송, 주간 지원금 방송 꼭 기억해 주시겠고, 오늘처럼 제가 여정 뉴스 형식을 통해서 계속 전해드린 정보도 꾸준하게 들으셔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힘이 되는 거예요. 자, 오늘도 외쳐보겠습니다. 이제 앞으로 바꿀 거예요. 구호요. 오늘도 내일도 이렇게 바꿀 겁니다. 우리 항상 오늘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그랬잖아요. 이제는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이렇게 이제는 바꾸겠습니다. 내일도 좋은 일이 일어나야 되니까. 자, 먼저 희망을 걸겠죠? 자, 지금부터 외쳐봅니다. 자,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여기까지 여의도 정보맨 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